안녕하세요. 자, 18년 경력의 실전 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자, 시장이 빠질 때는 제가 대형주들을 굉장히 유심히 체크를 합니다. 어떤 종목이 이 시장을 이끌어낼 것인가. 자, 일단 현대차나 LG엔솔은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갈 것이지만 이 시장에서 가장 준비된 종목이 있다면 저는 셀트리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도 되는데 저는 너무나 자신 있는 최고의 영상을 지금부터 만들 것이기 때문에 먼저 좋아요를 좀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가, 제가 이런 영상을 사실은 저 혼자 생각하고 말아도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리는 이유는 이 시장의 흐름을 잘 보시라는 거예요. 자, 물론 저도 셀트리온 헬스케어 투자자입니다. 자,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분명히 저는 정말 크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잘 모르셔서 그래요. 이 장기 투자, 가치 투자라는 걸 잘 모르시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9만원 밑에서 매수가 들어가가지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예요, 저는. 9만원 밑에서 매수가 예전에 들어가서 이제 올라올 때 한 요 정도의 매수가 들어갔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까지 와서 저도 손실이에요. 하지만 이놈이 갈 이유를 지금부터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기업적인 내용 그리고 차트적인 내용. 차트는 뭐가 있냐면 지금 신용이 정말 중요한 단계예요. 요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최근에 나왔던 소식이 바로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가 승인됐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가 어떤 약인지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여기 지금 베그젤마라고 있어요. 요 베그젤마의 미국 FDA 승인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아바스틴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안 빠져요. 안 빠집니다. 이 안 빠지는 이유도 명확해요. 자, 일단은 이 아바스틴이 어마무시한 약입니다. 이 아바스틴이 지금 얼마를 벌어들이고 있는지 모르는 전세계 top 최고의 약이에요. 이거를 만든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 아바스틴이 베바시주맙이라고 하는데 요게 베그젤마 판매 허가를 획득을 했다. FDA로부터 뭐 교모세포종, 그리고 이제 비소세포 폐암, 그리고 이제 간암 이런 것도 있어요. 자, 베그젤마가 여기 간암은 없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간암은 없지만 이런 다양한 암종에 대해서 일단 쓸 수 있도록 허가를 했어요. 왜 간암이 없나요?
왜 그러냐면 FDA 승인을 요놈이 받았습니다. 티센트릭 아바스틴이라는 요 병용요법 임상에서 간세포암 1차로 지금 이 티센트릭 아바스틴이 적용이 됐어요. HLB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간암의 1차 치료자의 최고봉이 바로 이 티센트릭 아바스틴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티센트릭 아바스틴 간암 적응증 뭐 여기에 대해서 막 얘기하는 게 있는데, 요 티센트릭 아바스틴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미국 FDA에서는 간암은 허용해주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 간암 이제 FDA 저쪽에서 티센트릭 아바스틴의 간암 기간이 7년이 끝나면 또 추가적으로 FDA가 허가를 해주겠죠. 자, 이게 올 하반기부터 유럽을 시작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약이 하나 지금 나왔다는 걸 여러분들 인지를 하셔야 돼요. 아바스틴 이거에 대한 바이오시밀러를 냈다는 것은, 자, 전 세계 어떤 약이든지 낼 수 있을 만큼 실력이 미쳤다는 겁니다. 자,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더 미친 게 있습니다. 자, 바로 휴미라예요. 이게 지금 2022년도 4월에 나왔는데 휴미라 특허를 합의를 했어요. 에브비와. 자, 이 휴미라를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이 휴미라는 전세계 1등 약입니다. 최고의 약이에요. 자, 하지만 요거 있어요. 2019년도 보시면, 자, 2021년도도 이 휴미라라는 약이 전세계 1위를 기록한 약입니다. 전세계 제일 잘 팔리는 약이 바로 이 휴미라라는 거예요. 에브비의 휴미라. 자, 키트루다가 면역항암제로 머크사에서 내면서 막 올라왔긴 했어요. 머크사, 뭐 옵디보, 요런 약들이 있긴 한데 보세요. 아바스틴도 여기 있죠. 자, 로시의 아바스틴 있어요. 하지만 휴미라는 아바스틴을 넘어서는 엄청난 약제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2021년도 매출 1순위라는 거예요. 이 휴미라가. 자, 그런데 이 아바스틴을 넘어서는 재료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2021년도만인가요? 2020년도, 2019년도 무조건 1위. 이게 지금 휴미라가 몇 년 동안 1위를 차지할지 모르는 자가면역 요 9년 연속 1위에요. 9년 연속. 올해 2022년도까지 하면 10년 연속 1위를 차지한 요거에 대한 휴미라에 대한 바이오시밀러가 셀트리온에서 내년에 나온다는 겁니다. 그것을 에브비라는 회사와 특허를 합의를 해서 22년도가 아닌 23년도에 진출을 한다고 해요.
어마무시한 시장을 열어버린다는 거예요. 지금 이 미국 FDA 유플라이마, 그걸 유플라이마라고 하는데, 요 휴미라, 이 자가면역 치료제 휴미라를 농도를 짙게 해갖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연내 뭐 허가를 기대하고 있다. 보세요. 고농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로 저농도 대비 투여량을 절반으로 줄이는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요것을 제거한 제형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이오시밀러 중에 유플라이마, 이 휴미라 관련된 걸 하는 회사들이 몇 개 있어요. LG화학 맞나요? 아, 내시 치료제 같은데. 정확하게 LG, 제가 정확하게 하는 건 에이프로젠이에요. 요 에이프로젠도 지금 에이프로젠이 월봉 한번 보시면 딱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지금 여기 바닥에서 거래량 터진 거 보세요. 이 에이프로젠이라는 놈도 사실 이거 2023년도를 준비해서 어마무시한 걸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휴미라입니다. 자, 그런데 임상에서 가장 순위가 높고 지금 이미 판매가 확정된 것은 셀트리온밖에 없다. 자, 23년부터 이거 진출하면 아바스틴의 휴미라까지 지금까지의 바이오시밀러들하고는 또 다릅니다. 이 블록버스터를 만들어내는 셀트리온의 기술력이라는 거예요. 어마무시해요. 이 재료가. 그만큼 셀트리온은 성장을 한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 주가가 빠지는 것이 이 셀트리온이 볼 때는 굉장히 재밌는 순간이에요. 자, 보세요. 1조, 1조 8천억, 9천억, 2조 3천억, 2조 5천억, 2조 8천억. 지금 매출, 영업이익이 다 늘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주가는 빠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빠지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늘 그래왔으니까. 자, 지금 월봉 보시고 주봉 보시고, 자, 누가 말 못하겠어요. 뭐 이런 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 고점이고 여기 저점이니까 여기서 사면 당연히 매수긴 한데 난 너무 힘들다 해요. 고점에서 물리고 사다가 물리고 너무 힘들다 해요. 맞죠? 제가 여러분들 마음 명확하게 알아요. 세력의 마음도 명확하게 알아요. 자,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느냐? 자, 그런데 보세요. 왜 저는 항상 시장에 끝자락에 나오면 그때서 비로소 저는 선을 긋기 시작합니다. 자, 기업이 성장하고 있구나, 우상향하는구나는 이런 시장이 바닥이 나왔을 때 기업의 가치입니다.
버블이 하나도 없을 때 시장에서 이 친구들이 보여주고 있는 주가가 진짜 이 주가의 가치입니다. 그 가치가 여기서 나오고 있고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것은 무엇이냐? 자, 이것이 바로 버블이에요. 제가 텔레그램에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자, 세력은 언제 매수를 한다? 여기서 매수를 한다. 그럼 그 다음엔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 그 다음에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기관이 매수를 해서 올리고, 그 다음 꼭지에서 개인들이 매수를 해서 이때 가장 많은 기사들이 판을 치고 트레이딩의 구간이 열리고, 여기서 매매하다가 이 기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건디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엿대 보고 생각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저는. 하지만 이 거품이 다 빠지고 나면 또 무슨 일이 벌어진다? 거품이 또 생긴다. 이 시장은 항상 메커니즘이 이렇습니다. 그러면 또 무슨 일이 생겨요? 외국인 들어오고 기관 들어오고 개인 투자자들 꼭대기에 물리고, 다시 주가는, 뉴스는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고 주가는 다시 바닥으로 갑니다. 자, 그리고 다시 나오는 거예요. 이 상승이. 이게 주가입니다. 이게 이 주식시장의 메커니즘이에요. 자, 그렇다면 보세요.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리느냐. 왜? 제가 신용을 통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잘 보세요. 눈이 어두워도 이게 보이셔야 됩니다. 자, 셀트리온 사도 됩니다. 이런 종목 삼성전자, 오늘 셀트리온 삼성전자 찍어드렸는데 이게 바닥이에요. 뭘 두려워하십니까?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신용이 주봉이나 월봉에서는 이쪽에서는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걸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신용이 다 빠졌어요. 신용 다 빠졌습니다. 외국인 사고 있죠. 이거를 보셔야 돼요. 외국인 이제 드디어 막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중에 이런 영상들 보면 쓰레기예요, 쓰레기. 자, 여러분들 요즘 외국인이 매수하고 기관이 담네요. 요따위 말하는 영상을 보지 마세요. 이거는 언제든지 매수할 수 있고 언제든지 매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봐서는 외국인이 매수하는지 매도하는지 잘 몰라요. 자, 요것을 제가 신용으로 연결시켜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셀트리온입니다. 자, 보세요. 이게 왜 제가 이러냐면, 신용이 지금 보세요. 신용이 지금 꼭대기까지 올라가잖아요. 여기에 줄을 하나 긋고 갈게요. 자, 보세요. 지금 신용이 지금 현재로 다시 돌아올게요. 현재로 돌아오면 신용 지금 이 신용을 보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자, 신용이 지금 이렇게 꺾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를 보실 줄 알아야 돼요.
제가 진짜로 저같이 분석하는 사람이 세상에 없습니다. 자, 보세요. 신용이 이렇게 빠져요. 이제 거품이 끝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다시 이거 그어드릴게요. 외국인 지금 보세요. 매수가 이만큼 들어왔어요. 이 바닥에서. 그러니까 언제 들어온다? 진짜 세력은 여기서 모으는데 버블의 시작은 외국인이다. 여기서 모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거를 앞으로 1년 돌려갑니다. 1년을 돌려가니까 여기가 나와요. 버블이죠. 꼭대기예요. 신용이 제일 많을 때는 꼭대기란 말이에요. 또 1년 돌릴게요. 자, 꼭대기죠. 자, 다시 이거부터 여기까지 올라가요. 지금 주가가 다시 15만원부터 33만원까지 올라가는데 여기 보세요. 다시 신용이 바닥이 나오고 난 다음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30만원에서 다시 꼬꾸라지잖아요. 신용이 여기서 떨어지기 시작해요. 버블이 빠지는 그것이 바로 신용이 빠지는 거예요. B2가 정리되는 게 그것이 버블이 빠지는 겁니다. 그럼 다시 버블이 끼면 신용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는 또 올라가요. 이 주가나 부동산이나 다 똑같아요. 빚으로 만들어낸 주가고 빚으로 만들어낸 집값이에요. 그게 빠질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자, 그렇다면 또 볼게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못하니까 요 정도 이렇게 놓고 할게요. 자, 보세요. 빠졌다가 올라가는데 신용이 바닥이 나오고 난 다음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그러면 신용이 바로 여기 바닥 찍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거 뭐냐? 이런 게 세력이 신용으로 매수를 때리는 거예요. 이거를 외국인이 했는지 몰라요. 하지만 세력은 여기서 쓸어 담아버린 거예요. 자기들 신용으로. 그 다음에 신용들을 지들은 천천히 정리하죠. 바닥이니까 신용 써도 되는 거고. 그러면 이거 2020년도 9월 기준이니까 더 전으로 가볼게요. 자, 보세요. 여기서 또 빠지는데 38만원에서 여기서 빠지는데 신용이 빠지는 과정이잖아요, 이게. 자, 이런 걸 누가 설명해 줍니까, 대체. 자, 보세요. 또 1년을 넘어가 볼게요. 자, 주가가 또 오를 때는 이 신용이 막 올라요. 자, 신용이 지금 바닥을 드러내고 난 다음에야 거품이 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뭡니까, 신용. 이런 게 세력이 샀다는 거라니까요. 반짝, 야, 이제 급등하면, 그리고 여기는 바이오시밀러가 이때가 2017년도 이러니까 바이오시밀러가 이제 막 상용화되는 단계에서 신용으로 쓸어 담아버린 거예요. 세력들이 바닥까지 보내놓고. 자, 이런 과정을 계속해서 거친다는 거예요. 주가가 올랐으니까 신용이 올랐죠. 쭉 빠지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올릴 때 이때 이제 호재들이 나올 때 세력이 신용으로 좀 쓸어 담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잖아요. 이건 바닥으로 빠질 필요가 없어요. 왜? 이거 2015년 16년도예요. 월봉으로 보시면 2015, 16 이쪽이에요. 이쪽 2015년도 16년도 이쪽이에요. 여기서 막 세력들이 제대로 샀다고요, 이거를. 그리고 난 다음에 버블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또 버블을 빼버리잖아요. 자, 이것이 주가의 메커니즘이에요. 좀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가실 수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주가가 지금 이 셀트리온 2013, 14, 15년도까지는 바닥이었다가 이게 막 15년도부터 올라왔어요. 월봉으로 보여드리면 여기가 바닥이었다가 여기부터 제대로 이 기업이 뭔지를 보여주면서 여기서 세력 신용 물량이 나온 거고, 자, 이거를 2015년도를 잘 기억해 보세요. 그리고 현재로 돌아와서, 현재로 돌아와야 되는데 오늘로 돌아와요. 2015년도에 딱 선을 이제 긋고 시작할게요. 여기까지는 신용이고 뭐고 상관이 없는 단계예요. 바닥 종목이에요, 이거는. 그런데 여기서 세력이 신용으로 쓸어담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신용이 빠지고 난 이후에 제대로 폭등을 하면서 버블이 낍니다. 그거를 제가 일봉으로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버블이 다시 빠지고 다시 버블이 끼고 다시 버블이 빠지고 끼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상관이 없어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요. 그리고 여기서는 세력이 쓸어 담은 거예요. 그런 다음에 버블이 나면 버블은 다시 빠져야죠. 그리고 버블이 다시 빠지면 그 다음부터는 확실하게 주가의 위치가 정해져 버립니다. 자, 주가의 가치는 여기에요. 버블이 다 빠졌을 때 이 기업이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느냐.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 왔지만 다음번에 이렇게 오르고 또 이렇게 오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지 가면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만약 여기가 저점이라면 결국 이놈은 또 38만원, 40만원까지 간다는 거예요. 40만원 가요, 이거. 제 영상을 보고 셀트리온을 지금 사서 40만원에 팔 수가 있어요. 그런 귀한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자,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고 끝까지 한번 가져가 보세요. 40만원 도달합니다. 그리고 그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던지세요. 그리고 다시 거품이 빠졌을 때 그때 다시 들어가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